우리가 간다! 돌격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 가자! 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우리가 간다! 돌격!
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우리가 간다!
불을 밝힐게요.
돌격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가자! 불을 밝힐게요.
우리가 간다! 돌격!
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우리가 간다!
물러설 수 없어요!
돌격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가자! 불을 밝힐게요. 물러설 수 없어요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우리가 간다! 돌격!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!
우리가 간다!
가자!
돌격! 어때? 이 몸한텐 못 이기겠지?